샬롬, 야베스의 오늘 기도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를 위한 구국기도로 하루를 엽니다. 새 정부의 성평등 가족부가 성경적이지 않다는 주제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대표 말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니라. 말씀 묵상. 하나님은 창조 때부터 남자와 여자 두 성별만을 만드셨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명확한 진리이고 우리나라도 양성국가로서 이 원리를 지켜왔어요. 그런데 지금 정부가 여성가족부를 성평등 가족부로 바꾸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명칭 변경이 아닙니다. 뉴욕주가 인간의 성별을 서른한 가지로 분류한다고 주장하는 것처럼 성평등이라는 이름으로 성경적 가치관을 해체하려는 시도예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남성과 여성의 구별을 무너뜨리는 반성경적 정책입니다. 우리는 이런 흐름을 분명히 거부해야 합니다. 평범한 야베스의 나라를 위한 기도. 창조주 하나님, 태초의 남자와 여자로 사람을 창조하신 그 뜻을 감사합니다. 이 땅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따라 양성국가로 세워진 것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지금 정부가 성평등 가족부라는 이름으로 성경적 가치관을 해체하려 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것은 명백히 반성경적인 정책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남성과 여성의 고유한 정체성과 역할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일이에요. 세상이 서른한 가지 성별을 주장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굳건히 지켜야 합니다. 정치 지도자들이 성경적 가치관을 존중하며 정책을 펼치게 하시고 교회가 깨어나 창조 질서를 수호하는 일에 앞장서게 하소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올바른 성 정체성을 가지고 자라게 하시고 이 땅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양성국가의 정체성을 끝까지 지켜내게 하소서. 반성경적 정책들을 막아주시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회복되는 대한민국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